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친절하고 재미있는 영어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사람의 성품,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 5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거는 조금 빠르게, 그리고 조금 어려운 것은 조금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kind입니다. 친절하다는 뜻이고, 우리가 세 단어로 영어 말하기에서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요. 이 kind에서 i는 원래는 kind라고 읽히는 게 맞겠죠. 근데 i가 이제 불규칙이기 때문에 장모음 i처럼 발음이 나서 kind, kind 이렇게 읽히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kind, kind. 네, 좋습니다. 친절하다는 뜻이고, 외국 나가서 누군가가 도움을 줬을 때는 thank you, you are kind 내지는 you are so kind 이렇게 이야기하면 고맙다, you are, you are 당신은 kind 내지는 so kind. so는요, so 해서 so는 정말로 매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you are so kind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 정말 친절하시고 착하시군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kind란 단어는 thank you, you are so kind 이렇게 해서 고마움을 표현할 때 많이 쓴다라고 알아두시면 좋고요. kind라는 단어 자체가 곳곳에 워낙이나 많이 쓰이기 때문에 kind라는 단어는 쉽지만 꼭 숙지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단어 역시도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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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저 사람 되게 smart하게 생겼어. 인상 자체가 되게 smart해 라고 하는 게 smart 자체가 똑똑하다, 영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요즘은 smart라는 단어가 정말 정말 많이 쓰이죠. 스마트홈, 스마트 자동차, 스마트 키 등등 너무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요. smart란 단어는 여러분 아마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SMART라고 해서 쓴다고 알아두시면 좋고요. 우리말처럼 smart가 아니고 smart, smart 이렇게 발음한다는 것 정도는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해볼게요. smart, smart. 네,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honest 이것의 뜻은 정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시간을 조금 드릴 테니까요. 이거 어떻게 읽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보통 그 규칙대로라면 호, ho니까요. 호 내지는 하 내지는 허를 읽힐 수 있겠죠. 그리고 nest는 nest, 느, e, st에서 nest, honest 이렇게 읽을 텐데요. 이건 <laughs> 역시도 불규칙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H는요, 알파벳 H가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H 뒤에 O가 오면은요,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라고 쓰는 H-O-U-R-E, 시간, 우리나라 말로 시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또 H로 시작함에도 불구하고 H는 발음하지 않고 hour, hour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honest가 아니고요. honest 라고 읽습니다. 그 중간에 있는 E 역시도 불규칙으로 장모음 형태로 읽힙니다. 그래서 honest 요걸 이제 눈여겨보시고 이걸 읽는 거는 뭐 불규칙이 뭐 H 다음에 O가 오면 불규칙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외우시면 아마 영어 많이 힘들어지실 거고요. 그냥 이 단어만 보시고 이걸 honest, honest, honest라고 읽는다는 것 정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말에서도 정직하다라는 게 굉장히 그 사람 인품이 빼어나고 들었을 때 좋은 말이죠. 영어로는요, 더 우리나라보다 제 생각에 뭐 조금 더 좋은 뜻인 것 같아요. honest라는 게 굉장히 큰 정직에 대해서 굉장히 큰 가치를 두고 있고요. 미국 사람, 영국 사람들은요. 그래서 정직한 사람 얘기할 때는 honest 이렇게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honest, honest. 네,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정직한 것만큼 좋은 게 또 뭐가 있죠? 네, 지혜롭다, 현명하다 이러는 뜻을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뭐 현모양처 이렇게 해서 현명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가치를 두는데 미국에서도 현명하다는 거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읽죠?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이것도 시간 드릴게요. Wise 라고 읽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영어 읽는 법 장모음 규칙 그대로 따르고요. W, U, I, R, I는 I라고 읽고요. S는 S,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wise, wise 이렇게 읽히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wise, wise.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게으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게으른 거 별로 안 좋지만 여기서도 똑같죠. 게으른 거는 lazy라고 읽고요. lazy, lazy 이렇게 게으른이라고 읽고요. 자, 제가 오늘 앞에서 그 lazy 포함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살펴본 그 것들은요, 문법적으로 이야기하면 형용사라고 합니다. 제가 문법 용어 많이 쓰고 싶지는 않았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죠. 게으른 이렇게 말만 쓰진 않죠. 뭐 착한, 친절한, 뭐 정직한 이렇게만 쓰지 않고 뒤에다가 뭐 정직한 사람, 착한 사람, 뭐 정직한 기업 이렇게들 많이 쓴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뒤에 있는 특정한 대상을 꾸며주는 말들을 오늘 배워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이런 단어들은요, 뒤에 어떤 단어가 같이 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lazy 아직 안 따라해봤는데요. 자, lazy 다음에 소년을 나타내는 boy. 그래서 lazy boy 하면 게으른 소년, 뭐 정직한 남편 하면 예를 들면 honest husband 이렇게 이야기하면 뒤에 있는 것들을 어떤 이제 그런 특정한 대상을 조금 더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말들이고요. 그래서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을 나타낼 수 있는 다섯 가지 단어가 된 거고, lazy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lazy, lazy. 네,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다섯 가지 오늘 배운 단어를 우리가 먼저 세 단어로 말하기 위해서 배웠던 것처럼 I am lazy 이렇게 이야기해도 사실은 나는 게을러 라고 해서 전혀 이상하지 않은 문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I'm a lazy boy 이렇게 이야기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그냥 뭐 게으른 소년이야. 게으른 사람. I'm a lady 아니 lady boy는 예, 저기 태국에 있는 트랜스젠더를 얘기하는 거고 lazy죠. I'm a lazy man 하면 뭐 나는 게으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성향 다섯 가지는 꼭 좀 외워두셨으면 좋겠고요. 더 자세한 문법적인 사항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시간에 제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